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야, 이거 완전 겨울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그냥 입수 한번 할까요? 물이 완전히 쪽빛물입니다. 쪽빛물. 색깔이 너무 이뻐요. 여러분들 여기 푸른 부분 보이시면 쪽빛 색깔이 어떤 건지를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 하천 부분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이 공간에 그냥 일하다가 편안하게 여기 와서 쉬고 발 담그고 쉬고 몸 담그고 쉬고, 예, 물고기 잡아서 매운탕 끼리 먹고 이런 토지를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월평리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두 필지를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한 필지는 목장용지, 또 한 필지는 여러분들 답이라는 거 강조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여러분들 좋아요 꾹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 나와요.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상담도 받고 접수도 받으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월평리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지목, 답, 그 다음에 목장용지 이렇게 두 필지로 돼서 육백이십삼 평입니다. 그 중에 목장용지가 백육십구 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저쪽에 길이 저쪽에 있어요. 제가 이 뒤쪽에서 찍는 거는 예, 계곡이 너무 이뻐요. 그래갖고 이 부분을 강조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구거예요, 여러분들. 예, 아, 하천부지인데요. 하천부지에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 활용 가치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일하다가 이렇게 내려와 갖고 물놀이 하고 얘 놀 수도 있고, 우리 아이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제가 여 위에 부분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 발 담그고 놀기 기가 막히다. 여기 봐. 아, 물놀이 하고 싶어. 자, 보이시죠? 네, 오, 좋다, 좋아. 뭐. 야, 이거 뭐 옛날에 이거 포석 정도, 아, 이거 물 돌아 내려가는데 여기 앉아갖고 술 한잔 먹으면 술을 또 안 채겠는데, 여러분들. 자, 요렇게 천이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인데요. 아, 이것만 또 너무 강조하면 안 된다. 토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이 토지는요, 전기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천을 끼고 있는 거라는 거. 와, 물 진짜 이쁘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이거. 여기는 하천부지예요, 여러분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천을 딱 끼고 있어요. 그 옛날에 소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물이 이렇게 모여 있는 부분. 예, 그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땅은 이 부분은 길다라고 져서 이렇게 벌어집니다. 여러분 아무도 몰래 내 여기서 홀딱 벗고 물놀이해도 모를 거예요, 동네 사람들. 쪽빛 뭐 보이시죠? 물이 이렇게 이렇게 쪼로록 흘러내려가요. 이렇게 쪼로록 내려가서 여기에 소가 모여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땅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물 보이시죠? 우와. 제가 아까 시작할 때 쪽빛이라고 얘기했죠? 네, 쪽빛. 여기는 되게 깊어요. 우리 아이들 물놀이 하면 위험할 수도 있겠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좁고 여기서 이렇게 벌어져요. 근데 저쪽 벌어지는 곳부터 시작해갖고 여기까지 길을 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중간에 전봇대가 보이죠? 예, 구독돌이 차 보이는 앞쪽에 전봇대가 있는데 저기에 전기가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는 되어 있다. 그리고 물은 옆에 철에서 갖다 쓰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목장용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리사 짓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예, 논농사 말고 그냥 밭농사를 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단점 얘기 드리자면 저 건너편에 예, 축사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이지는 않지만 요 위쪽에 축사가 있다라는 거, 그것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땅이 여기 널찍해요. 예, 이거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예, 천을 끼고 있다라는 거. 예, 여기서 천을 끼고 바로 가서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길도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쭉 여기까지 길을 잘 물고 있습니다. 자, 토지 잘 보셨죠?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 궁금하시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두 필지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늘 건강하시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는 구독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용띠해를 맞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